전북 지역 주요 대학 총장들이 오늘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반도체 산업을 육성하겠다며 수도권 대학 정원을 늘리려는 정부 방침에 대책을 논의하는 자리였는데요. 성토가 이어졌습니다. 이종완 기자입니다.
전북 지역 주요 대학 총장들은 하나같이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정부의 반도체 산업 육성 계획은 수도권 대학 정원을 사실상 풀어줘 지방대가 고사 위기에 직면하게 됐다고 비판했습니다.
이십사 년도 입시계획에 전형계획의 정원은 사십칠만 명입니다. 근데 이십사 년에 입학 가능 자원은 삼십칠만 명입니다. 아마 그때쯤 되면 이제 지방대 중에 뭐 적어도 수십 개가 아우성이 될 것이 불 보듯 뻔한 이.
반도체 추가 인력 양성이 필요하다면 자체적으로 학과별 정원 조정을 통해 충분히 가능한데 굳이 증원을 허용한 것은 지방대 죽이기나 다름없다고도 했습니다.
자기들은 하나도 줄이지도 않고, 어? 그 다음에 더 받겠다는 얘기는 그야말로 진짜 예, 지방대학 뭐 죽이자는 얘기밖에 안 됩니다, 사실.
그리고 수도권 대학은 그 정원의 모집이 너무 많아요.
맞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그 정원의 모집만 좀 제한을 좀 해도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예.
오히려 정부가 사 차 산업이나 반도체 산업 거점을 지방으로 옮겨 지방 소멸을 막고 지방대 경쟁력을 높여야 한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국가 미래 산업에 관련되는 특화 산업을 계속 지방에다가 이렇게 양성하고 확대하고 또 구축해서 어, 앞으로의 미래 산업은 지방화, 지방시대, 지방산업이 결국 그 국가적인 미래 산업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적정한 수준의 인력 개발이 옳다고 보고요. 특별히 지방의 반도체 산업을 육성할 수 있는 그런 정책이 뒷받침해야 된다고.
전북지역 대학총장협의회는 공통된 의견과 목소리를 전라북도와 비수도권 일곱 개 권역 대학총장협의회, 정치권 등에 전달하고 대정부 압박 수위를 높여나갈 방침입니다. KBS News 이종환입니다.